요 시리즈는 좀 기다려지는 것 같아서 요즘 제가 가장 애정하고 있는 정말 부드럽게 오늘 제가 사용해준 요거는 빼먹을 수가 없죠. 거미줄처럼 늘어날 만큼 제 마음속 1등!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에뛰드 제품들 중에 만족했었던 것들만 모아가지고 들고 와봤거든요. 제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영상을 올렸었기 때문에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서포터즈 개념의 에뛰드 뷰티즌 활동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저번 달을 끝으로 끝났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활동하면서 받았었던 제품들 중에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했던 것들, 이건 진짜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추천드리고 싶다 하는 제품들만 모아왔으니까 바로 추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본격적인 추천에 앞서서 제가 이거 추천해야지 하고 막 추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마음속 순위를 매겨놓고 그 꼴찌부터 추천을 드리려고 하고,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에뛰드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입니다. 근데 요 중에서도 제가 만족했었던 컬러만 몇 가지 보여드리자면은 핑크 콜렉터, 그리고 만인의 이상형, 마지막으로 말괄량이 레드입니다. 만인의 이상형 같은 경우에는 봄웜분들이 정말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코랄 메이크업 즐겨한다 하시면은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는 팔레트예요. 그리고 말괄량이 레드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 봤을 때는 이게 데일리로 활용이 가능한가 싶긴 한데 포인트 컬러들 제외하면 의외로 가을에 사용하기 좋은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손이 자주 갔습니다. 마지막으로 핑크 콜렉터는 제가 이 시리즈 팔레트들 중에 가장 많이 손이 갔던 컬러인데요. 의외로 미지근한 느낌의 핑크 컬러들이 모여있어가지고 여름 뮤트인 제가 한동안 정말 무난하게 잘 사용해줬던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맨 끝에 있는 이 브러쉬 담겨진 부분에 있는 섀도우가 교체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컬러가 나오면 나올수록 사실 여러 컬러 쟁이고 있으면은 제가 알아서 믹스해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핑크 콜렉터에서 여기 이 컬러들 빠지고 좀 음영 컬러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렇게 최애 아이에 있는 요거 떼가지고 그냥 쓱 까가지고 들고 다녀도 뭐 상관이 없으니까 제 마음대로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시리즈는 좀 기다려지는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짜잔! 바로 에뛰드 오버 글로이 틴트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존에 1호부터 6호까지 이미 발색을 야무지게 해가지고 찍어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여기에다가 제가 카드를 달아둘 테니까 이 제품이 좀 본격적으로 궁금해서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색해서 보여드리면은 일단 발색하자마자도 광이 예쁜데 얘가 발색해놓고 시간이 5분에서 10분 정도 올라오면은 싹 코팅이 되면서 진짜 탱글하게 광이 올라오는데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한동안 정말 푹 빠져가지고 바르고 다녔던 제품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수정하는 걸 정말 귀찮아하기 때문에 착색 잘 되는 틴트 정말 좋아라 하는데 얘가 착색력이 미쳤거든요. 지금 바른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착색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 틴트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영상을 보러 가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1호부터 6호까지 이전에 발색해뒀던 영상을 이렇게 훔쳐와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7호부터 11호까지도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호 코코플럼은 겨울 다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로 이렇게 발색이 됩니다. 8호 메더레드는 봄 클리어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로 이렇게 발색이 됩니다. 9호 페이크레드는 가을 딥 톤 추천 컬러고 발색해주면 이런 느낌입니다. 10호 베러핑크는 여름 뮤트 추천 컬러고 발색해주면 이런 느낌입니다. 요즘 제가 가장 애정하고 있는 컬러예요. 마지막 11호 베디베이지는 가을 뮤트 추천 컬러고 발색해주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틴트는 뭔가 발색도 선명하고 광도 되게 예쁘기 때문에 글로우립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데, 그중에서도 착색 잘 되는 틴트 아주 사랑한다 하시는 분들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에뛰드 재창조 메이커 쿨 쉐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틱 쉐딩인데 제가 한동안 정말 열심히 썼거든요. 그래서 아마 두 통인가 사용을 해주고 나서 새 제품을 또 바로 뜯으려다가 아, 집에 이미 뜯어져 있는 가루 타입 쉐딩들 좀 빨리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뜯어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좀 참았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안 보여드릴 수는 없어가지고 오늘 메이크업 하면서 뜯었던 그런 제품이고요. 스틱 쉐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추천을 하고 싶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코에 모공이 워낙 커가지고 가루 타입으로 아무리 살살살 열심히 파우더 처리 후에 쉐딩을 해주더라도 요 코에 있는 모공들이 뿅뿅뿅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이거 코에 모공 좀 크신 분들 공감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그거 열받거든요. 근데 이 스틱 타입의 쉐딩으로 싹싹 그어주고 손으로 톡톡 두드려주면은 아주 예쁘게 아주 깔끔하게 코 쉐딩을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만족하며 사용했던 제품이고요. 스틱 쉐딩은 꽤나 많은 브랜드에서 나왔는데 제가 왜 유독 더 에뛰드 스틱 쉐딩을 만족하며 사용을 했었냐면은 얘가 일단 정말 부드럽게 발색이 되기도 하고 컬러가 정말 자연스럽거든요. 너무 연하면은 이걸 그어주나 마나 하고 또 너무 진하면은 블렌딩을 했을 때 과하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정말 딱 자연스러운 톡톡톡 펴발라줬을 때 아주 예쁘게 음영이 질 수 있는 컬러로 나와 있어가지고 만족스럽기도 하고 바쁠 때 그냥 턱에 쓱쓱쓱 그어놓고 손으로 비벼줘도 정말 자연스럽게 쉐딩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쓰기에는 조금 아까워가지고 저는 원래도 코에만 스틱 쉐딩 사용해주고 턱은 가루 타입으로 아주 아낌없이 사용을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시는 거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으로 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또다시 립입니다. 바로 에뛰드 컬러 래스팅 글로우 스틱이고요. 이것도 전 색상 다 추천드리고 싶은데 오늘도 사용해줬거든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4호와 1호 조합인데 손에다가 가볍게 보여드리자면은 아, 너무 예쁘죠, 여러분? 민낯으로 밖에 나갈 때 하나씩 챙겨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메이크업 해줄 때도 이렇게 사용해주기도 좋습니다. 요거는 오늘 제가 사용해준 조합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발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1호 로즈베리입니다. 겨울 쿨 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다음으로 2호 포에버 루비입니다. 봄 웜 톤 추천 컬러예요. 다음은 3호 젤러스 레드입니다. 가을 웜 톤 추천 컬러고요. 다음은 4호 핑크 위쉬입니다. 가을 뮤트 추천 컬러예요. 다음은 5호 허니 베이지입니다. 가을 웜 톤 추천 컬러고요. 다음으로 6호 트와일라잇 모브는 겨울 쿨 톤 추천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7호 로지 토프는 가을 뮤트 추천 컬러고요. 마지막 8호 뮤티드 브라운은 가을 웜 톤 추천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입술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사실 저는 좀 착색 잘 되는 틴트 선호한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느낌의 뭔가 글로우 스틱, 그 길쭉해가지고 딸깍딸깍 거리는 애들 좀 안 좋아하는 편인데 얘는 좀 뭉그러지는 느낌도 없고 광도 예쁘고 그냥 여러모로 좀 만족스러운 제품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광이 예쁘고 컬러 발색도 야무지게 되는 글로우 스틱이랍니다. 네, 여러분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요거 마스카라인데요. 이거는 아마 제가 2개월 전? 올리브영 추천템에서 들고 나왔던 제품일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사용할 때마다 너무 만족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너무 괜찮은 마스카라라서 오늘도 들고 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브러쉬라고 해야 되나? 어플리케이터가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은 게 이 제품이 4호 가닥 볼륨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딱 이름에 걸맞게 속눈썹 뷰러 싹 찝어주고 이 마스카라 사용해가지고 쓱쓱 대충 쓸어만 주면은 알아서 속눈썹이 자기들끼리 뭉치면서 가닥 속눈썹으로 표현된다고 해야 되나? 이게 지금 카메라에 잡힐진 모르겠지만 정말 예쁘게 속눈썹을 싹 올려주기 때문에 사실 에뛰드 컬픽스는 뭐 제가 추천드릴 필요도 없을 만큼 이미 국민 마스카라기도 하고 워낙 유명하잖아요. 근데 진짜 컬링도 잘 유지되고 뭔가 시간이 지나면서 눈 주변에 번진다든지 이 마스카라 똥이 나온다든지 하는 것도 없이 너무 그냥 괜찮은 마스카라라서 요거는 빼먹을 수가 없죠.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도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제품이죠. 에뛰드 진저 슈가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고요. 얘 정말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입술에 각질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 하나쯤은 get하셨으면 좋겠는 제품입니다. 제가 평소에 립밤은 잘 안 바르는 대신에 밤에 립 마스크는 이것저것 많이 열심히 바르면서 살아왔거든요. 근데 제가 써본 립 마스크 중에 가장 보습이 잘 되고 겉에 올라온 각질을 잘 벗겨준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이거 사용해준 날은 다음날에 이렇게 문질러주고 나면은 입술이 그냥 거의 신생아급으로 변해있기도 하고 얘만큼 꾸덕하고 립 마스크의 역할을 잘해준다 싶은 제품은 없어가지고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보여요? 이 꾸덕함이? 거의 옛날에 딱풀 손에 묻혀가지고 요거 했던 느낌으로 거의 그 정도로 진짜 이렇게 거미줄처럼 늘어날 만큼 꾸덕한 제품이고 이렇게 thick한 제형인 만큼 진짜 입술을 잘 케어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내일 일어나가지고 입술 발색 영상 찍어야지 하는 날엔 무조건 전날에 꼭 발라주고 자는 제품이고, 아니면은 오늘 메이크업 하는데 입술 컨디션 너무 안 좋다 하면은 메이크업 시작할 때 입술에 싹 발라놓고 메이크업 다 끝나고 보통 마무리로 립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립 발색해주기 전에 싹 닦아내는 용도로도 사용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 메이크업 하는 한 15에서 20분? 뭐 길게는 30분만 얹어놔도 입술 컨디션이 확실히 좋아져 있기 때문에 아, 나는 입술이 평소에 많이 트는 편이다. 입술 컨디션이 좀 안 좋다. 아니면 요즘 겨울이 돼서 그런지 진짜 자꾸 튼다. 막 자다가 입술이 찢어진다 하시는 분들 꼭 요거 아직 안 써보셨으면 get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느덧 마지막 추천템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가장 덜 추천하는 순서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말인 즉슨 마지막 추천템인 만큼 제가 정말 만족하는 제품이라는 뜻이잖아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면은 짜잔! 에뛰드 플레이 멀티 아이즈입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베스트톤 아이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것들 중에서 요거 요거 요거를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라고 말씀드렸으면은 얘는 뭐 컬러가 두 개밖에 없지만 둘 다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서 둘 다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 제품이 뭐가 그렇게 좋냐면은 이것 웜이에요 팔레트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자면은 베이스, 포인트 음영, 애교살, 아이라이너 대용 혹은 아이라이너 풀어주는 컬러, 요거는 하이라이터로 써주고, 그리고 옆에 있는 요 큰 것들은 블러셔인데 얘가 이렇게 쫀득쫀득하거든요. 그래서 요 아래에 있는 제품 사용해가지고 조금 좁은 영역에 블러셔 싹 넣어주면은 진짜 쫀득쫀득하게 붙는데 컬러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러셔 포인트로 깔아주고 위에 있는 요 블러셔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살짝 풀어주면서 요 밑에 있던 젤리 타입의 블러셔에 싹 밀착시켜주면은 지속력도 오래가고 컬러 조합도 되게 예쁘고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완전 lucky cool tone이잖아 팔레트 사용해가지고 메이크업 해준 거고요. 얘도 역시나 이 컬러 사용해서 베이스로 넣어주고 옆에 있는 컬러로 포인트 음영 넣어주고 그리고 딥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이너 대용으로 싹 넣어준 다음에 애교살 싹싹 깔아주고 하이라이터 컬러 사용해가지고 눈 앞머리랑 애교살 살짝 더 넣어주고 이거는 코끝에도 써줄 수 있고 광대에도 넣어줄 수 있어요. 제가 가장 사랑하고 있는 이 젤리 타입 블러셔 사용해가지고 눈 아랫부분에 톡톡톡 발색해놓고 위에 있는 파우더 타입으로 싹 고정시켜주면은 이렇게 예쁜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베이직한 팔레트긴 한데 얘가 또 좋은 점이 제가 코덕이라고 해서 매일매일 메이크업 할 때마다 너무 설레고 막 오늘은 뭘 올릴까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메이크업하기 귀찮을 때 아, 오늘 뭐 하지? 하면은 그냥 요 둘 중에 하나 싹 집어가지고 색조 뚝딱 끝내놓고 입술만 골라주면 되는 부분이 정말 만족스럽기도 하고, 또 제가 코덕 중에서도 블러셔에 미쳐있는 블러셔 덕후라서 그런지 요 젤리 블러셔 컬러들이 두 개 다 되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그냥 되게 손이 자연스럽게 잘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정말 작잖아요. 제가 쇼츠로도 만들어놨는데 멀티, 미니, 핀터 느낌을 싹 다 담아놓은 그런 미니 팔레트라서 파우치에 쏙쏙 넣고 다니기도 좋고, 이거 하나 구매해두면은 섀도우부터 하이라이터, 블러셔까지 싹 다 끝낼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또 여행 갈 때 이 조그마한 팔레트 그냥 두 컬러 다 챙겨가면은 꽤나 야무지게 여러 조합으로 사용해줄 수 있는 부피 줄이기에도 좋은 팔레트인 것 같아서 제가 요즘 잘 쓰고 있기도 하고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거 진짜 제 마음속 1등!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동안 뷰티즌 활동하면서 받았던 제품들 중에 정말 만족스러웠던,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었는데 앞으로도 정말 잘 쓸 것 같다 하는 제품들 모아가지고 들고 와봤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보시고 이 제품 좀 관심 없었는데 괜찮은가 싶으시면은 한번 올리브영에서 검색해보시고 좀 괜찮다 싶으면 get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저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빠잉!